현금이 급한 상황 누구나 겪을 수 있죠. 그럴 땐 가장 안전하고 빠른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. 24시간 가능하며 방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아침에 알림이 와. 카드값이 오늘 자동이체라는 말. 통장 잔고는 바닥. 월급은 아직 멀어. 숨이 턱 막혔습니다. 그래서 소액대출을 급히 찾아봤는데 심사대기만 길고 오늘은 답이 없더군요. 그래서 급한 불부터 끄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먼저 신용카드 현금화. 카드 남은 한도로 온라인 기프트카드를 결제한 뒤 핀 번호를 업체에 전달합니다. 확인되면 수수료 뺀 금액이 현금으로 입금되는 방식입니다. 다음은 소액 결제 현금화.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로 기프트카드를 결제하고 핀 번호를 보내면 확인 후 현금이 입금됩니다. 소액대출이 늦어질 때는 필요한 만큼만 임시로 쓰는 방법이 될 수 있죠. 다만 급하다고 무리하면 다음 달이 더 힘들어집니다. 수수료와 조건을 꼼꼼히 비교하고 상환 계획 안에서 필요한 만큼만 이용하세요. 해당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링크 들어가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세요. 오늘의 걱정이 조금은 풀리길 바랍니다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들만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.